마침내 사도행전 28장의 마지막 장에 우리는 와 있습니다. 바다에서 구조를 받은 사람들이 머물게 된 섬은 멜리데라는 섬입니다. 그곳에서 바다에서 나온 사람들이 춥고 그들은 어딘가 유숙할 만한 데가 그렇게 쉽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한두 명도 아니고 276명의 사람들이 바다에서 한 번에 그냥 다 밀려왔으니까 이 사람들이 머물고 옷을 그리고 피할 수 있는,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서 그들은 불을 피웠는데, 그 불을 피우는데 나무를 가져다가 불 속에 넣을 때에 독사가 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곳에 독사의 맹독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바다에서 구원을 받았어도 의가 저 사람은 살리지 않는다, 저 사람은 죽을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이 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를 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섬의 가장 높은 사람 추장인 보블리오라고 하는 사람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앓아 누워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뱀에 물려서 죽지도 않는 것을 보고 사도 바울에게 당신이 고쳐줘라. 왜냐, 사람들은 이 사람이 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와서 고쳐줘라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바울이 가서 그 사람을 고쳐주었다는 거죠. 그에게 들어가서 기도하고 안수하여 낫게 하며, 8절 말씀 보니까 사람들은 와, 진짜 신 맞다 이렇게 된 거죠. 와, 진짜 신 맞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9절 말씀처럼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이렇게 고침을 받고 떠날 때까지 쓸 것을 주고 그들을 영접했다. 한마디로 아무것도 없이 배를 타고 죄수로 로마로 가고 있었던 사람이 그곳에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비하는 은혜를 통해서 그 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것도 한 달, 두 달이 아니라 11절 말씀 보면 석 달 후에 세 달 동안이나 그 섬에 머물러 있었던 거죠. 세 달 동안 머물러 있다가 그들은 마침내 그것을 떠나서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디오스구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오스구로 그러면서 1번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제우스의 쌍둥이 성경 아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배를 타고 탄 배를 타고 그들은 가게 되죠. 그래서 레기온을 둘러서 보디올을 둘러서 그들은 계속해서 가게 됩니다. 15절 말씀 보면 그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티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여기 트레이스 티베르네, 이 사람이 아니라 여기 말씀 2절 2번 보면은 새 여관이라는 뜻 그렇게 돼 있죠. 새 여관에 그들이 사람들이 거기까지 맞으러 와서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러면서 바울이 로마에 들어가서 그는 이태 동안 우리 말로 이야기하면 가택연금식이죠. 가택연금식에 감옥에 들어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재판을 받기 전이니까 가택연금식으로 그곳에 머물면서 재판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에 17절 말씀 보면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을 청해서 내가 여기에 죄수로 끌려온 것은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나를 죽이려고 소송을 걸었기 때문에 나도 할 수 없이 상소를 해서 내가 황제에게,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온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갇히게 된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그렇다. 그래서 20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이스라엘의 소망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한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너에 대해서 좋지 않은 편지를 받은 일도 없고 누가 와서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해 준 사람은 없다. 그런데 너에 대해서 네가 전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좋지 않은 반대받는 일들이 많다는 얘기는 들었다. 그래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우리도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다. 그래서 사람들이 날짜를 정하고 매일같이 와가지고 그들이 바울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믿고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
그래서 2년 동안 30절 말씀 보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가 가르쳤다. 이렇게 말씀함으로 사도행전 28장이 끝이 나는 거죠. 이 사도행전 28장에 나타나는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멜리데 섬에 머무르게 되는 사도 바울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를 우리는 다시 보게 됩니다. 멜리데 섬에 머무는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곳에서 새로운 기적들을 나타내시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기적이죠. 종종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적들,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병고침을 이 독사에게 물려서 그가 죽지 않게 되니까 사람들을 그를 신이라, 6절 하반절 말씀 보면 그를 신이라 하더라. 사람들이 그를 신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기가 진짜 신인 줄 아는 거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이 착각에 빠집니다. 이단들이 다 어디서 이단이 나옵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때 사람들은 그것이 점점 우쭐대기 시작하는 거죠. 왜? 사람들이 그를 신이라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이단들 다 보십시오. 내가 그래서 메시아다. 처음에는 뭐 문선명, 박태선 뭐 이런 사람들도 다 옛날에는 처음에 그들이 시작할 때 처음부터 내가 신이다 그러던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에요. 그들이 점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사와 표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니까 내가 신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공부도 잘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돈도 벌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뭐가 되는 일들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꼭 엉뚱한 길로 빠져요. 사람들이 그를 신처럼 생각하고 그를 대우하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내가 신이다, 자기가 신인 줄 아는 거죠. 자기가 신인 줄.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헤롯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헤롯이 연설을 할 때 사람들이 신의 소리다. 그리고 헤롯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교만해져서 자기가 신처럼 하다가 결국엔 충이 먹어서 창자가 썩어 죽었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자신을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이 되는 거지, 내가 신과 같이 어떤 무슨 능력이 있어서 무엇이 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신과 같이 똑똑해서 공부를 잘하고 세상에서 돈을 벌고 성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나타나는 삶의 표적일 뿐인 거죠. 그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보십시오. 성경에 요셉을 보세요. 사람들이 요셉의 똑똑함을 본 게 아니에요. 요셉을 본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사람들이 봤죠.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도, 감옥에 있을 때도, 애굽의 바로에게 있을 때도 사람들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는 것을 보았다고 성경에 말씀하는 거야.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 보여주는 삶일 뿐인 거죠. 우리의 삶이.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배를 타고 다시 로마로 가게 됩니다. 로마로 가게 돼서 로마에 들어가니, 16절 말씀 보면 로마에 들어가니 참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너는 이방인들의 최고의 우두머리 수장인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가이사 앞에 서게 하는 그러한 일들은 정말 신비할 정도로 바울이 자기 돈을 들여서 간 게 아니라 유대인들이 그를 고발하고 그를 감옥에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 일이 성취된 거죠. 자기 돈 들이지 않고 그 일이 성취되는 거야. 우린 종종 이해하지 못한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 이해하지 못한 일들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죠. 왜 저 사람은 나를 저렇게 힘들게 할까? 나를 괴롭힐까? 그런데 그 일이 우리에겐 하나님이 하시는 유익하게 되는 일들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그걸 알지 못하면 우리는 늘 그런 일들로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따지고 보면 원망하고 불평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로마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었던 거죠. 특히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여기 반대하는 사람들이 없었던 것처럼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반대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처럼 보여지는 이 상황, 이 상황은 성경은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바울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서 그가 가르칠 때에 그를 금하는 사람이 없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한 이해가 우리에게는 조금 더 필요한 거죠. 바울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도 많았지만 왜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를 당합니까? 그를 금하는 사람이 끝까지 없었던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순교를 당하죠. 여기에서는 우리가 방해하는 사람이 없었다. 지금 앞에서 사도 바울의 앞에서 방해하는 사람이 전혀 없었다라고 말하는 것만은 아닌 거예요. 사도 바울은 어디에 가든지 사단은 끊임없이 사도 바울의 하는 일을 방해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사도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디를 가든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장애물은 있습니다. 이태 동안 가택연금처럼 갇혀있는 사도 바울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자기 집에서 가택연금처럼 갇혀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와야 되는 상황이고, 새집이라고 하는 집이 옛날 우리 살던 집들을 생각을 해보세요. 새집이라고 하는 집이 방 하나 조그마한 거 얻어서 그때도 그렇게 살고 있었던 집이지. 로마에 가서 보십시오. 집들이 뭐 그렇게 옛날 집들이 큰가? 그렇지 않거든요. 2000년 전에는 집들이 뭐 오죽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곳에 있을 때에 그런 것들이 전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의미로 말하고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 의미로 말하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주의 복음을 맨 마지막에 나타난 것처럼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 이것이 그 많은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결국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가 가르칠 수 있는 그 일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는데 사도 바울과 함께 하실 때에 내적 방해를 무력화시킨 거죠.
마음 가운데 내적 방해를 가지고 있다면 사도 바울은 그런 생각도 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주셔서 가이사 앞에 서게 하겠다더니 처음에는 한 3개월 있다가 아, 이제 재판을 받으려나 생각을 했겠죠. 6개월 있었을 때 재판을 받을까 이제 생각을 했겠죠. 아니면 1년 있을 때 재판을 받을까 생각했겠죠. 그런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하나님 왜 나를 여기다 그냥 가둬두고 왜 나를 그냥 여기에 그냥 이렇게 묶어두려면 도대체 나를 여기에 왜 보내신 거야? 그런 생각은 왜 안 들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내적으로 그의 마음속에 실망과 좌절과 낙심을 가져오는 그러한 일들을 무력화시켰다, 그 얘기예요. 자기의 마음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방해되는 마음과 그 생각들을 사도 바울은 무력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이 없었다. 그 많은 사람 중에 가장 나쁜 사람이 누굽니까? 나요. 다른 사람이 아니요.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일에 대해서 금지하는 사람, 방해하는 사람의 가장 나쁜 사람이 누군데? 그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요, 나. 내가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래서 아, 이제 못하겠다. 아, 이제 그만둬야 되겠다. 더 이상 할 필요도 없다. 그게 누가 가져오는 거냐? 그게 바로 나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그런 일이 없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이태 동안 셋집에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것을 중지시킬 만한 사건이 없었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중지시킬 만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고 중지시킬 만한 사건이 안 나타나니까 이태 동안 거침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렇다면 내가 스스로 금지해야 될 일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나를 금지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금지시켜야 되는 일. 내가 신이라고 스스로 뭐가 잘 될 때 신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교만, 그게 금지시켜야 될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일들을 행할 때에 자기 욕심으로 하는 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일을 하는데 일을 하다가 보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자기 욕심이 되는, 자기 욕심으로 하는 일. 또 하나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하는 일. 그것은 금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더욱이 금해야 되는 그러한 일들 가운데 다른 사람의 해가 되는 일들은 금지해야 됩니다. 골프를 안 쳐봐서 잘 모르겠는데 골프를 치는 사람들 그런 이야기하죠. 골프의 철학. 골프의 철학이 뭐냐? 다른 사람의 불행이 내 행복이다. 골프는 다른 사람이 못 칠수록 내가 행복해진다는 거야. 그 묘한 거죠. 다른 사람이 잘 치면 내가 행복해져야 되는데 골프는 다른 사람이 못 칠수록 내가 행복해지는 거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는 일은 스스로 금지해야 되는 일, 사랑으로 하지 않는 일은 금지해야 하는 일, 이러한 일들을 마음속에 생각하고, 그래, 금지하는 사람이 가장 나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가장 나쁜 사람이다 깨닫고 자기 자신을 사도 바울처럼 담대하게 거침없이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웁니까? 사도행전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진다. 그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던 하나님의 계획은 성취되고, 이 땅에서 아무리 고생을 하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반드시 상이 있다. 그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일들이죠. 스데반의 죽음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열정을 보면서 우린 그래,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서 우리는 영광스러움에 참여할 것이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도 그 영광을 바라보고 영광을 사모함으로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28장 마지막을 맞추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을 기대하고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반드시 성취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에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얼마나 교만한지, 무엇이 조금만 잘 되면 마치 내가 신이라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고, 무엇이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스스로 낙심하고 절망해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좌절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던 것처럼 저희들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에 가장 방해꾼인 나 자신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안에 실망과 좌절과 낙심과 절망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 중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때때로 삶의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 전화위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고 전화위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전화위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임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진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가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부터 하나님께서 마칠 때까지 사명을 가지고 살게 하시던 것처럼 우리도 부르심의 사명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교회가 귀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육신의 연약함을 가진 성도들을 치료하시고 우리의 삶에 주께서 은혜를 더하심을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 기억하시고 이들의 마음과 소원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게 해주시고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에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믿음의 결단이 믿음의 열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